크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내일부터 명절 연휴가 들어가죠. 그래서 내일 그리고 모레 이렇게 빨간 날 있는 동안에는 새벽 기도는 해요. 근데 여러분 문만 열어놓고 음악을 틀어놓을 테니까 기도하실 분들은 오셔서 기도하시고요. 대신에 이제 그 설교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자연스럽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그 우리 사도행전 이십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이 이제 그 로마로 가면서 겪는 그 어려움, 그것을 이제 기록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십육 장에서는 뭘 기록하고 있죠? 바울 사도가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렇게 이제 신문 받는 것, 그 과정에서 자기를 변론하는데 어, 자기를 변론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변론합니까? 복음을 변증하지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자기가 어떻게 예수 믿게 됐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어, 쭉 이렇게 얘기하게 될 때 어, 베스토가, 그러니까 베스토 입장에서 바울을 볼 때 바울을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미쳤다. 뭐가 그를 미치게 한 거예요? 어, 뛰어난 학문, 공부 많이 한 것이 그를 미치게 했다. 그래서 어, 그 바울이 그러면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제정신이다. 지극히 제정신이다. 어, 그랬더니 어, 아그립바 왕이 그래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어, 예수 믿게 하는구나. 그랬더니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런 얘기하죠. 내가 결박된 거 말고는 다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게 이제 어, 그 사도행전 이십육 장 내용이에요. 어, 여러분 보세요. 이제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지금까지 오는 과정에서 일 차 전도에 있었고 이 차 전도에 있고 삼 차 전도에 있었고 삼 차 전도가 끝났을 때에 그가 예루살렘에 오는 과정에서 여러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어져요. 지금 저희 사도행전을 이십칠 장까지 왔습니다만은 오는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바울 사도가 편하게 간 적이 없어요. 계속 매맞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지금 바울이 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 복음을 들고 그 사명 감당하러 가는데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게요, 어, 결국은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 십팔 절 이십육 장 어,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그 두 개의 영역이 있어요. 두 개의 영역, 두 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이 땅에서 보이는 것은 하나이지만은 이게 두 개의 영역이 있어요. 두 개의 나라. 이제 우리는 둘 중에 하나에 택하는 그 둘 중에 하나에 서게 되는데, 보세요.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어둠의 세계가 있고 무슨 세계가 있습니까? 빛의 세계가 있어요. 사단의 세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요. 여러분 아시아 하나님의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죠? 아담에게 맡겼는데 그 사단이 들어와서 어, 이렇게 아담을 타락시켜요. 그리고 쫓겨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곳 쫓겨난 곳은 누가 권세를 잡고 있는 곳이냐면 사단이 권세를 잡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걸 회복하셨지만 우리는 아직도 천국으로 가지 않았어요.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 땅은요, 누가 권세를 잡고 있냐면 사단이 권세를 잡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모든 것을 회복하셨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어둠이 영향을 발휘해요. 사단이 강력하게 영향을 발휘해요. 여러분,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기도해도 힘든 거예요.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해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태클이 걸리게 되는 걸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것, 여러분 이것 못지않게 바울 사도는요, 진짜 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내가 사십에 하나 간만 매를 다섯 번 맞았다. 여러 번 뭐 태장, 형장, 뭐 고통, 동족, 이방인의 위험, 강도의 이름, 뭐, 뭐 강의 위험, 뭐, 뭐 사십 주야를 뭐 깊은 가운데 지내고 하면서 여러분 가서 단 한 번도 편안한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어둠의 세계가 이 땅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요, 예수님이 회복하시고 우리를 이 가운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끊임없이 어두움과 싸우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은 뭐 할 거야? 한번 따라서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근데 여러분, 승리하는데 주님이 승리했어요. 내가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승리했기 때문에 그 승리를 믿고 나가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길은, 이 길은 사단의 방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몰라서 막 힘들어요. 내가 기도했는데 왜 그러죠? 기도하면 더 하다니까요. 아예 여러분, 어? 그냥 그 기도 안 하면 어쩌면 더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요, 이게 이 땅의 중심이 아니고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보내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물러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진만, 그러니까 뭐 그런 말이죠. 못 먹어도 고다 얘기하는 것처럼 끝까지 우리는 나가는 거예요. 뒤로 물러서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혼이 죽고 모든 것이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되는 비결은 뭐냐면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움은 있어요. 태클은 걸려요. 사단이 우리를 막아요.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뭐 한다고요? 잘 되고 승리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이제 결국은 목적지가 뭡니까? 어디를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땅 끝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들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어디에요? 땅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주님은 이 과정을 이렇게 이루시기 원하셔서 성령을 보내시고 가게 하시는데, 여러분 성령을 따라가게 되면 만사형통해야 되는데 절대로 단 한 번도 만사형통한 적이 없어요. 뭐 죽고 순교하고 피 튀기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것이 다반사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키셔서 결국은 그들로 하여금 거기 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이 다 하셨지만은 우리가 믿음으로 가게 될 때 그러니까 그 믿음에 순종하여 가는 그곳에 하나님 반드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크나큰 상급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보세요. 지금 참 멀리 아프리카에 가 있는 사람만 선교사가 아니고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가정의 선교사예요. 거기에서 복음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곳은 반드시 마귀의 어둠이 있고 마귀의 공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 직장이 내 선교자라니까요. 여러분 지금 보세요. 마귀는요 얼마나 이게 예수 믿지 못하게 하려고 제도적으로 여러 가지로 역사하고 있어요. 이때 우리가 실망을 느끼지 말고 이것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그 예수님 모시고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그 그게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여러분 큰 것이 아니고요 작은 것이면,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무엇으로 맡겨준다? 큰 것으로 맡겨주게 되어져. 우리는 자꾸만 큰 것을 생각해요. 여러분 그거 아니고요. 우리가 여기 있는 위치에서 그 예수님을 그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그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권세로 바꾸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러분 그 사명을 붙잡고 나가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보세요. 바울 사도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데, 여러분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과정에서 많은 힘듦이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팔 장 가서 보세요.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십팔 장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이게 로마서의 그 사도행전의 핵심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죠. 마지막 부분 보세요. 그래서 옛날 성경은 그리하여 우리가 어디에요? 이렇게 이와 같이 어디에 갔다고요? 로마에 갔다. 여러분, 누가가 지금 사도행전을 기록하는데 지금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여서 어디에 갔다고요? 로마에 갔다. 여러분, 이 로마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로마는 왜 여러분 이렇게 로마에 가는데, 로마서 일 장에 보게 되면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러니까 로마에 가려고 바울이 여러 번 시도하지만 계속 막는 거예요. 계속 어려움이 있어요. 가려고 하면 어렵고 가려고 하면 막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누가 막냐면, 그러니까 주님은 결국은 땅끝까지 가요. 여러분, 그 당시에 땅끝은 어디냐면 이게 로마예요. 로마. 바울 사도가 생각할 땅끝은 로마예요. 사람들이 땅끝을 로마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까지 가야 되는데 그 로마까지 가는 그 과정을 보게 되면 바울이 자유롭게 자유민의 신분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죄수가 되어서 간신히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누가는요 뭐라고 해요? 그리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로마에 갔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결국은 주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방해가 있어요. 엄청난 방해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가더라도 좀 폼나게 가면 좋아요. 근데 바울은 결국은 이렇게 묶여서 죄수의 신분으로 가게 되어져요. 여러분, 이십육 장도 보게 되면 아주 초라하게 죄수의 신분으로 여러 사람, 높은 사람이 둘러앉은 상태에서 바울이 물론 전도하기는 하지만은, 그죠? 죄수의 신분으로 어떻게 보면 좀 비참해요. 그리고 이십육 장이 끝나고 이십칠 장은 이제 드디어 그러니까 율리오라는 사람에 맡겨져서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배를 갈아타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완전히 생명의 위기를 느끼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뭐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가지고 사람들이요 그냥 막 죽을 고생을 하는 그런 가운데 이제 그 멜리데 섬에 걸리게 되어지고, 그 멜리데 섬에서 한 삼 개월 동안 머물다가 결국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마에 갔다. 이게 이제 결국은 사도행전의 모습이거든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어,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계속 매맞고 감옥에 들어가고 어렵게 가는 과정에서 여러분 불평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어? 불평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다 그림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의 그림을 갖고 있는데 바울도 그런 마음의 그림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누구든지요 고생을 사사란 말은 하지만 고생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누가 여러분 고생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여러분 이게 고생스러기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연민에 빠져요. 아, 내가 불쌍하다. 내가 불쌍하다. 자기 연민에 빠져요.
그리고 자기 연민에 빠지면 찾아오는 것이 원망이고 불평이에요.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아니할까? 여러분, 이게 다 빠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연민. 그래서 여러분, 이게 자기 연민에 바울도 빠져요. 저도 빠져요. 여러분 다 빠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런 비전과 이런 노력을 했는데 내게 펼쳐지는 것은 이게 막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쫙 일직선 가야 되는데, 탄탄대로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계속 막히게 되니까 그것도 간신히 간 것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와 같이 로마에 갔다. 그게 무슨 여러분 그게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이 로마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이게 땅끝이에요. 왜냐하면 세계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해요? 로마로 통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세요. 죄수의 신분이지만 로마에 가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복음이요, 결국은 이렇게 세계화되어지는 과정이. 그러니까 마귀가 얼마나 이런 작정하고 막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마귀는 진짜 싫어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 과정에 오는 과정에서 여러분 정말 마귀의 역사가 많고 여러분 항상 그래요. 제가 이제 지난번에 필리핀 가서 그 임남수 선교사님의 가정을 만나고 왔는데요. 그 가정에 거기에 들어가서 이십삼 년간, 이십팔 년간, 삼십 년간 살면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밤에 얘기하는데 이분이 얘기하는데 막 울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힘들었던 그 과정을 얘기하는데, 근데 여러분 그분이 삼십 년 전에 들어와서 그 도시 자체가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도시 자체가 바뀌어버렸어요. 가서 보니까 그것이 그렇게, 여러분 이게 막 막혔지만, 그러니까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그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우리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그죠? 자기가 목적이에요. 자기. 바울이 보세요. 여러분 지금 바울만큼 어려운 경우가 없어요. 근데 절대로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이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바울 사도는 목적의식이 분명해요. 한번 여러분 보세요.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쳐요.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칩니다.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내요. 그러니까 끝낼 쯤 됐어요. 여러분 거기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 이후에, 그러니까 일 후에, 일이 있은 후에, 그러니까 바울이 마게도냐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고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러니까 목적의식이 분명해요. 목적이 뭐냐면 그러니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의식이 분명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목적의식이 우리가 여기가 아니잖아, 그죠? 여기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잖아. 우리의 목적이 어디예요? 그러니까 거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거기를 향해서 가는 사람은 뭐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계속 흔들도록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목적의식이 사람들이 없어요. 목적의식이 없다 보니까 계속 타협하고 그냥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가 목적의식을 잃어버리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뭘 지금 향해서 나가고 있는가, 어디를 향해서 나가고 있는가, 여러분 그 한 가지 사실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바울 사도가 분명한 목적의식을 갖게 될 때에 그 목적은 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에 갔을 때 로마가 결국 굴복당하게 되는, 로마만 굴복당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가 통치했던 모든 나라가 예수 믿고 돌아올 것이 뻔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세계의 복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은 예수님 보시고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시고 그 어설프고 부족한 교회를 통해서 이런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이런 마귀도 그것을 알기 때문에 계속 방해를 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목적의식을 분명히 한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여러분 가서 바뀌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는 길에서 목적의식만 분명해서는 안 돼요. 한번 따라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해야 된다. 그래요. 목적이 분명하지만요, 우리가 가는 길은 어려워요. 여러분 그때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십삼 장에 가서 보게 되면 이십삼 장 여러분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이십삼 장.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로마에 가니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계속해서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고 있냐면 로마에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보세요. 이십삼 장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갇혀서 이런저런 고문을 막 당하고 끌려다니면서 이게 그 핍박을 당하고 죽음의 위기를 계속 넘기게 될 때 주님이 오셔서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서 이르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너가 어디에서도요, 로마에서도 이 복음을 증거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과 교제예요. 주님과 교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과 교제하니까 사람 말을 듣게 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것을 향해서 나가는 과정에서 여러분 이게 그냥 분명히 비전을 보았지만은 우리가 또 힘든 일을 당하게 되면 넘어지게 돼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죠? 요셉이 비전을 받아요. 근데 여러분 그 비전 받고 그의 펼쳐지는 그의 삶은 그 감옥이라니까요. 애굽이에요. 그 비전과 전혀 달라요. 근데 여러분 보게 되면 창세기를 보게 되면 요, 그 요셉이 비전을 받고 그 펼쳐지는 것은 그 비, 그의 본 것과 전혀 정반대로 펼쳐지지만 그가 보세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는요 사명 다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안 죽어요. 주님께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우리만의 로마가 있어요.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주님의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을 가지고 목적을 분명히 하되 끊임없이 여러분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교제에서 두 가지 툴이 있죠. 첫 번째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뭐 하는 겁니까? 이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 한번 빠지는 거 관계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가 새게 되면 우리는 또 여러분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 간에 우리를 계속 계속 공격해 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끊임없이 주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주님 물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역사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이십칠 장에 들어와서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바울이 로마에 가는데 그것이 얼마나 싫었으면, 얼마나 여러분 사단이 싫었으면 유라굴로 강풍을 통해서 완전히 못 가도록, 중간에 포기하도록 그렇게 여러분 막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는 길의 하나의 모습이고 패턴이라는 사실을 잘 아시고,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요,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것 잘 되게 해주세요. 반드시 잘 되니까, 잘 된다니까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의 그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죠? 어? 다 잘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목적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은 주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는 데 있어요. 교제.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주의 뜻을 묻고, 우리는 저 천국이에요. 이 땅이 아니에요. 저 천국이기 때문에 거기를 향해서 가는 기간 동안 우리가 선교사로 우리의 집에 파송되어 있고 우리 직장에 파송되어 있고 내 삶의 자리에 파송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거기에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나갈 때 내가 꾸었던 꿈보다도 하나님이 더 훨씬 멋있게 이루어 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